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최현호입니다. 갑자기 이런 걸 들을 수도 있는데 유튜브에서 나온지 모르겠는데요. 터프불의 새로운 스타파워 터프가이 에이치피가 사십 이하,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입는 피해량이 삼십 퍼센트 감소 시 키는 쉴드를 없, 얻습니다. 이거 바로 제가 써보도록 하죠. 근데 아직 다이너마이크가 남았어요. 제가 얻지는 못했는데 폭, 스타파워 폭발 특수공격은 피해량이 천 증가합니다. 스파이크 커브볼 가시수류탄의 가시가 휘어지며 날아가 사-, 대항을 좀 더 쉽게 맞출 수 있습니다. 아직 전설은 못 얻는데 이거는 곧, 곧 얻을 겁니다. 오늘 안에 얻을 수 있을 건가요? 얻을 수 있어요. 일단 불 먼저 해보겠습니다. 스타파워 이미 장착했고요. 어서 터프가이 터프가이 렛츠 브롤. 제가 스타파워를 못 얻어서 그냥 체험판으로 가겠습니다. 이게 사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이거 궁금해 죽겠네. 제가 이거 핸드폰이어서 부시체크. 저기 로사 있죠? 한 발 로사한테 맞아보겠습니다. 아, 안 맞아, 안 맞아. 여기에서 뭐 인성각, 인성각, 에이아이 인성각 나올 수도 있는데. 일단 제 맘이야! 야, 야! 오케이, 두 방에 죽었고. 아, 이거 인성 쓰레기 아닌가요? 말할 수도 있지만 인성 쓰레기 아닙니다.
야, 이거 버그 할 수 있나, 버그? 안 돼. 못하는데, 이거 비비 있어야 되는데, 쥐가 비, 비비가 있어가지고, 동생만 있어가지고. 동생이 영웅은 다 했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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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. 잠깐만, 이거 시험해야 되잖아. 아, 보호막. 아까 몇 프로 감소한다고 그랬죠? 그냥 죽었네. 뭐 써보지도 못했. 잠깐만요.